안녕하세요, 은희입니다. 계속해서 쿠오이숲 진행해볼게요. 숲 안에도 몬스터가 있고,
力合わせていきましょ う。
쟤는 처음 보는 애 같은데 머리에 꽃을 다 이고 있어. 아야,
聖なる活力、ここへ。ファーストエイド。
삼산화. 자, 이제 닭을 치자.
本気出しちまったな。
래피드 레벨업 했고, 그러고 보니 에스텔이 새 스킬 배웠었는데 뭐지? 피코환을 내던져 공격하는 특기. 피코피코 당하면 기절하고 싶어지는 일도 있다. 뭔 소리야? 갈래길이야?
痛くしたらごめんなさい。
늘 헷갈리는 건 화절인데.
聖なる活力、ここへ。ファーストエイド。
삼산화.
ダメ。本気出しちまったな。
래피드 쟤는 틈만 나면 아이템 쓰려고 그러네. 애플젤리 또 하나 써야겠다. 애플젤리 괜히 만땅으로 샀나? 계속 나오네. 뭐야 저 이상한 새는.
聖なる活力、ここへ。ピコハン。聖なる活力、ここへ。ファーストエイド。それ、上手に勝てました。
유리 레벨업 했고요. 여기 또 길 있어? 아이고, 저 위에 아이템 있다.
何の足元がひんやりし、
どんな呪いだ。
木の下に埋められた死体から、あれは？
おいおい。
무슨 기둥이 쓰러져 있네요.
これブラスティアか。少し休憩。
あれ？
어이구, 갑자기 빛이 납니다.
おい、エス。
기절한 거야? 뭐 저런 거 가지고 기절을 다 해.
苦っ。大丈夫か？
私、
突然倒れたんだ。
もしかしたら。
エアルってブラス、目には見えないけど大気中。
에아르?
はい、濃いエアルは人体に悪い。
ふん。だとすると 呪いの 噂ってのはそのせ。
진한 에아르는 몸에 안 좋은 영향을 준다.
倒れたばっかなんだ。
そうはいきません。
また倒れてこん。
でも。
먹던 거 주냐? 쓰다며. 맛없지?
とても美味しいです。
어?
ちょっと待ってな。
취향 저격?
簡単なもんなら作れっから。
ユーリは料理できるんです？
城のコックと比べんなよ。下町育ち。
フレンが危険なのに。
ん？
はい。
実際心配してねえからな。あいつを狙ってる連。
え？
ガキの頃から何やってもフレンには勝てなかったもんな。かけっこだろうが剣だろ うが、その上余裕かましてこう言うんだぜ。
프렌이 유리보다 센가 보네.
大丈夫？ユーリってさ。
羨ましいな。
いても口。ほい、できた。
뭘 만든 거야? 아, 샌드위치.
ごちそうさまでした。
お粗末様でした。
すごく美味しかったです。
剣や魔術と同じ。料理なんてレシピを手に入れて
レシピを手に。
じゃあ俺がお手本。料理は命の選択だな。
요리하는 방법 알려줍니다.
うまい料理を食えば体力を取り戻せることもあるし、それ以外にも料理によっていろいろ効果があるんだ。
요리 먹으면 뭔가 버프 효과도 있나봐요.
ま、今俺が人に食べさでと、サンドイッチを作るにはパンと卵が必要だか ら、ちょうどあってよかった。
샌드위치를 빵이랑 계란으로. 계란 샌드위치네.
食材を選んだら調理開。はい、一丁上がりっと。
아, 효과 HP 10%. 회복 아이템도 되는구나.
手際いいですね。
まあ、人には得手不得手がある。レシピを見ればその通り。
そうなんです。
まあ、そうならないように味見する。
味見？
味見を知らねえ。まあ、白。
貴族のお嬢さん。
さて。
샌드위치 레시피 배웠습니다. 특정 캐릭터로 특정 요리를 했을 때 드물게 새로운 요리를 떠올리기도 합니다. 요리 숙련도가 떠오르면 떠올릴 확률도 오릅니다. 지금 습득한 샌드위치도 새로운 요리로 발전할지도 모릅니다. 이것저것 시험해봅시다. 그래? 그럼 뭐 한번 만들어 봐야지. 요리. 어떻게 만드는 거야? 만들었다. 에스텔로도 만들어보자. 배가 가득 찼어. 가득 차면 못 만드는 거야? 안 되네. 배가 고프지 않으면은 안 만드는 건가? 일단 세이브 포인트 있으니까 저장 한번 해주고. 지금 저 위에 엄청나게 큰 애 있는 것 같은데 쟤 보스몹 아니야? 이쪽으로 가면 나오나?
来やがったな。楽できたな。
근데 여기도 막다른 길이네요. Iron Circlet 누가 낄 수 있지? 에스텔이 낄 수 있구나. Iron Circlet, 철제 circlet, 마법이 걸려있으며 마력을 증폭시키는 힘을 가졌다. 장착해주고. 저 위에 보이죠, 쟤? 제가 왠지 여기 보스몹일 것 같아. 오, 막 이런 숲에도 막 아이템 숨어있네.
ちゃちゃっと終わらせようぜ。
아이고.
ピコハン。
リベンジなら受けて立つぜ。
응? 이거 왜 떠다녀? 야, 덤벼. 뭐지? 하드메일. 오씨, 하드메일 샀는데. 괜히 샀네? 여러분은 하드메일 마을에서 안 사도 될 것 같아요. 저기 주네. 쟤는 왜 떠 있는 거야? 왜 못 싸우게 돼 있지?
多すぎだろ。
一体ずつ確実に。聖なる活力。ファーストエイド。聖なる活力。
아, 이게 아날로그 스틱 밑으로 한 상태에서 일반 공격하니까 하단 공격하네요. 위로 하고 하니까 위로 띄우는
俺に勝つのは100年 早い。
長生きなんですね。
공격을 하고.
そう、一歩前進ってな。
오, 유리 backstep 배웠어. 그럼 이제 스킬 4개인가? 응? 없는데? 뭐지? Backstep 배웠다 그랬는데? Y 플러스 D로 하면은 backstep 된다. 나중에 써봐야겠다. 뒤로 빨리 빠질 수 있나봐. 회피 스킬 배웠습니다.
来やがったな。
聖なる活力。ここへ。
아, 이렇게 조금씩 뒤로 움직이죠? 이게 backstep이구나.
ピコハン。急所を侮るな、です。
아이고, backstep 시험하고 있었는데 혼자 다 이겼네. 잘해, 잘해. 망토 에스텔 껴주고.
それ。
아,
ピコハン。ピコハン。
이게 backstep인데? 점프 뛰는 거?
ダメだっての。俺に勝つのは100年早い。
어떻게 쓰는지 모르겠네. 다시 한번 설명 봅시다. Y 플러스 아날로그 스틱 뒤로 하면 backstep. 저거 맞는데? 뭔가 쓰는 타이밍이 있는 건가?
うん？
エクベアメか。うわっ、とととと。
뭐야 이 꼬맹이는. 아이고야. 위험해 위험해.
うわ
때렸어.
いたたたたた。
부서진 검을 들고 있네.
えっ、
기절했어.
僕なんか食べても美味しくないし、お腹壊すんだから。本当に助けて。
忙しいか。
大丈夫ですよ。
이렇게 쫄보면 여길 왜 왔어?
あれ、魔物が女の人に。
たく。
僕はカロル・カペル。
카롤 카페.
魔物を買って世界を渡り歩くギルドマガリの剣の一員さ。
俺は有利、それに。
길드원이군요.
じゃ、そういうこと。
あ、ごめんなさい。
えで、ああ、
왜 따라오는 거야?
二人は森に入りたくて。
いえ、私たち森。
え、嘘、あ、なら。
ユーリ。
さあ、見てねえと。
そっ か、あんまり待たせると二人だけじゃ心配だから、曲がりの、ほらほら、なんたって僕。
에그베어가 뭐야? 새로운 동료인가?
あれ、二
魔物の情報ですね。
人、これ、ちょっとね
エースの腕前も剣が折れちゃ。
え、嫌だな。あれ、なんかいい感じ。
<laughs> 바보 아니야?
あ、ここ、もう置いてかないでよ。
몬스터 도감 받았어. 카롤이 파티로 들어오고요. 와룡 어퍼, 무거운 무기를 들어올려 적을 쳐올리는 특기, 영조차 땅에 놓을지도. 약간 그 막 대검으로 공격하는 스타일이구나.
아이템도 끼고 왔고. 야, 그러고 보니 얘 HP가 700이네. 거의 800이네. 유리랑 비슷하잖아. 몸빵 캐릭터. 이렇게 몬스터들이 나오는구나. 약점, EXP. 근데 지금 막 볼 수 있는 정보가 거의 없죠. 사냥을 많이 해야 되는 건가?
やってやる。
야, 이제 네 마리다, 네 마리.
行こう。聖なる活力、ここへ。
이제 알겠다.
聖なる活力。
Y 누르고 뒤로 하면은 이렇게 백택.
轟け勝利の歌。
力が湧いてきました。
에스텔 레벨업. 이제 빠져나온 건가? 그리고 숲에 이상한 애랑은 못 싸웠네? 가는 길을 모르겠어. 아까 그 요새 벽에서 봤던 진지충이다.
力合わせていきましょう。
야, 와룡어펀가
怖くなんてないやい。
足震えてるぞ。
저
嘘。
嘘だよ。
꼬마의 이름 뭐더라? 카롤. 카롤이 몬스터 띄우는 그 와룡어퍼 스킬 쓰니까 다른 애들이 연속으로 바로 때릴 수 있어서 좋네. 좋네, 좋네. 띄운 다음에 뚜까 패는 거지. 얘 뭐야, 엄청 커.
聖なる活力。聖なる活力。ここへ。
轟け勝利の歌。
노가다 좀만 하다 들어가야지. 유리 레벨업하고 들어갑시다.
力合わせていきましょう。
자.
活力、ここへ。ファーストエイド。聖なる活力、ここへ。
아, 얘 무거워서 뜨지도 않아. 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
俺もぼやぼやしてらんねえな。本気出しちまったな。
두 번 더 싸우면은 레벨업 할 것 같은데.
ちゃちゃっと終わらせようぜ。
聖なる活力、ファーストエイド。聖なる活力、ここへ。
リベンジなら受けて立つぜ。
모리 사냥 좀 하려고 그랬더니 얘네 너무 빨라. 스피드가.
聖なる活力、ここへ。聖なる活力、聖なる活力、
全力全開全速。
응. 처음 보는 새다.
聖なる活力、ここへ。ファーストエイド。ファーストエイド。
애들이 막 아이템 엄청 열심히 쓰네. 그래, 좀 써라, 써.
ここへ。ファーストエイド。
죽지는 말고.
決まりました。
めたのは俺。
あれ？
全身に力がみ
これは明日を紡ぐ力です。
유리 레벨업. 아스텔 매직가드 습득했고요.
카롤도 레벨업하고 갈까?
やってやる。
딱 레벨업하고 마을 들어가서 영상 끊으면 대충 되겠네요.
聖なる活力。
こんな。ありがとう。
이 아이템 못 쓰게 하니까 징징거리네.
これなら。
怖くなんてないやい。
오, 뭔가 유리 새로운 스킬 배운 것 같은데? 아랑겨. 날카로운 찌르기 다음에 주먹을 때려박는 특기, 상대는 다운된다. 오, 또 써봐야지.
負けるもんか。
오, 진짜 다운되네? 이야, 스턴기다, 스턴기. 와, 이거 좋은데?
僕を甘く見ないでよね。
どけよ。
行こう。
俺に勝つのは100。
負けるもんか。
근데 쓰러뜨렸을 때 공격은 안 되는 것 같아요. 저 상태에서는 공격이 안 들어가.
ファーストエイド。聖なる活力。ファーストエイド。
강타.
聖なる活力。
全力全開全速全身。また強くなったよ。
카롤 레벨업. 래피드도 레벨업 하자.
やってやる。
聖なる活力。ファーストエイド。
잠깐 동안 그냥 상대를 전투 못하게 만드는 걸로 만족해야 될 것 같아요.
ダメ。
刃に宿れ。
どけよ。
이렇게. 그 다음에는 또 이렇게 다굴 치면 되니까 그런 관점에서 쓰면 될 것 같네요.
こん な。
그러면 이제 여기 들어가기 전에 영상 한번 끊고 가겠습니다. 재밌게 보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요. 저는 이만 여기서 인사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